해외에서 주재원 생활을 하고 있고 고2를 포함한 네 자녀를 두고 있는 인세지도입니다. 이번 영상이 누군가의 자녀에게, 그리고 그 옆에서 고민하는 부모에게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5년 기준 취업률 높은 대학 Top10을 소개해드립니다. 해당 내용은 2024년 대학 졸업자 규모 및 취업 트렌드 보고서, 2023년 대학생 취업력 조사 보고서, 2024년 전국 일반대 졸업생 규모 및 구직 경향을 참조한 순위입니다. 개인적 견해의 차이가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냥 재미로 봐주시길 바랍니다. 10위 중앙대학교. 커뮤니케이션 미디어 계열 및 공공기관 취업률이 높으며 취업 지원 캠프 및 멘토링 시스템이 체계적입니다. 9위 경희대학교. 보건의료 계열과 디자인 문화 콘텐츠 계열 취업률이 높으며 국제 교류와 인턴십 프로그램 강점이 있습니다. 8위 이화여자대학교. 주로 여성 취업률 관련 통계에서 우수하고 유통 컨설팅 IT 업계로의 진출 지원 프로그램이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7위 포항공대. 과학기술 중심의 특성화 대학으로 연구 능력을 중시하는 기업들의 취업률이 매우 높은 편입니다. 6위 카이스트. 반도체 IT AI 산업 분야에서 연구 중심 강점이 있어 기술 기반 스타트업 대기업 기술직 취업에 강세를 보입니다. 5위 성균관대학교. 삼성그룹 등 대기업과의 협업 인턴십이 활발하고 꾸준한 산학 프로젝트가 취업 연결을 높여줍니다. 4위 한양대학교. 공학 IT 계열 학과 취업률이 높으며 기업 연계형 연구센터와 캡스톤 디자인 프로그램 등이 실무 역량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3위 고려대학교. 로스쿨 경영계열 졸업생들이 대기업과 공공기관 취업에서 강세를 보이며 중앙집중형 커리어 코칭 시스템이 특징입니다. 2위 연세대학교. 다양한 글로벌 교류와 기업 실무 인턴십 프로그램이 활성화되어 있으며 금융 컨설팅 업계로의 진출이 활발한 편입니다. 대망의 1위 역시 서울대학교. 전통적인 명문대학으로 대기업 및 공공기관 선호도가 매우 높습니다. 또한 풍부한 산학협력 프로그램과 커리어 센터의 지원이 잘 갖춰져 있어 취업률이 높은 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따뜻한 마음으로 부탁드릴게요.